네, 양이, 양이입니다. 저번 영상을 제가 엄청 열심히 찍었거든요. 근데 거의 반을 날려가지고 추가 영상까지 엄청 열연, 열연? 엄청 열심히 불렀는데 너무 비극적이어서 그냥 그거 막 잘림주의 쓰고 그냥 다시 부르려고요. 방금은 올렸는데 막 이 배속 부르고 막 제가 이 배속 못 부른 것들 다 이 배속 부르고 막, 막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머리가 막 띵해. 막 머리가 띵해요 지금. 이거 왜 보고 있지? 근데 자, 그럼 응? 뭐지? 뭐지?
가자, 크루즈가 어떤지 볼까? 몬스터들이 돌아왔다.
뭐지? 갑자기?
좋아요. 새로운 여행지,
잠만요.
새로운 모험.
너와 함께 만들어가는
이 배속을 부르기 이 배속을 부르기로 했죠? <laughs> 시시야. 이 배속 처음부터 부를게요. <coughs> 목 아파서 못 부르고 <laughs> 못 부르고 있다가 지금 그냥 켰어요. 올리고 바로 시작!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이야기. 다 같이 가볼까? 예. 어디라 좋아 날 만나러 갈 테니까 이 노래 부르며 다시 너나 좋아 너와 함께 하니까 매일매일 내 만나와 내 투성에 지치지 마 언제나 함께야. 근데 일어나 우리가 힘들게 너의 두 손을 내밀어줘 내게 닿도록 지금부터 우리 무대 펼쳐지만 이야기 너와 함께 손을 잡고 만들어가자. 너랑 가볼까? 예. 언제나 좋아 너와 함께 하니까 이 노래 부르며 다시 한테 누구도 영원히 막을 순 없어. 매일매일 새로운 날 언제나 함께야. 하루 힘든 일상에 지쳐있을 두 손을 밀어줘 내게 닿도록 지금부터 우리와 해 하지만 이야기 너와 함께 손을 잡고 만들어가자.
아니, 근데 걔가 웬만하면 그걸 아무것도 안 하거든.
이모 전화하는데 나와서 부르기. <laughs> 매일매일 매일매일 정신 중에 웃어지마 어디나
그냥 친한 친구만 만나고 말지. 음.
없는 불안해 더 이상 걱정하지 마. 너의 두 손을 밀어줘 내게 닿도록 지금도 몰라서 너의 서로의 이로써 속일게 너를 사랑해.
야, 그나저나 이게 시집이 너무 심하다.
음, 알았다. 내일 보자. 알았어. 음,
예.
잘 있어, 규현아.
안녕. 좀만 더 찍을게요.
열심히 해. 아, 열심히 해.
네. 그러면 또 제가 제가 뭐지? 제가 이렇게 큐큐님이 큐티브 큐님이 이렇게 누당누 스타카토를 불렀는데 제가 안 부를 수가 없잖아요. 제가 어떻게 안 부릅니까? 저도 이거 한번 불러줘야지. 그리고 초초미님이 아니 <laughs> 초초래 초초님이래. 큐키님이 그 하나둘 팬클럽이 엄청 빨라가지고 저한테 일 점 오 배속을 어떻게 했냐고 막 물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잘 불렀다고 하니까 그 신기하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이번에 이 배속, 이 배속하고 일 점 오 배속 초초님 거 제가 그냥 하고 또 아, 초초님 거 이 배속하고 그리고 또 하나둘 팬클럽 이 배속하고 그러고 끝낼게요. 제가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냥 할게요. <coughs>
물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
광고는 건너뛰어주고 자, 배속을 한 상태예요. 너를 상처 투성 이에 너의 사랑도 이제 그만 놔주기로 하자. 우리 추억 여기까지 무지개 빛으로 더 도망가네. 아 그대 그말 기억은 아니 반복했던 쓸데없는 싸움 우리 추억 여기까지 엉망진창이네. 정말 미안해. 틱톡 틱톡 손을 놓고 딩동딩동 멀어져가네. 틱톡 틱톡 한 발 두 발짝 딩동딩동 다시 한번 흩날리는 바람에 날아가. 너를 너를 미워했다면 너는 또 이별도 없었을 나는 그래서 다시 다시 사랑이 펴서 눈물로 밤을 보내겠지. 아, 난 되어버리면 결국 모두 지워버린다면 그래도 나는 난 너를 못 잊어. 왜 이렇게 바보 같은지. 그러다 보면 항상 먼저 일어나고 항상 먼저 가버린 너를 이제 따라가지 않아. 별거 아니어서 나의 사랑도 틱톡 틱톡 사이베 사이베 에어 티 쓰리 쓰리 한 발자국 모두 지워 하늘은 미련이 흐르네.
왜 이렇게 많이 틀리지? 그냥 계속 부를게요. 네, 너를 너를 몰랐더라면 이런 일들도 없어서 내게 세상이 아니었나봐. 요즘 채지 말자. 이제 이제 끝나버리자. 너는 나를 사랑해. 이제 너를 놔줄게 아니야. 알겠지만. 차라리 너 먼저 말해줬으면 어, 떠났을 때 내게 상처뿐이야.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 아니 지금 동안 수고 많았어. 응, 행복하게 발판하던 그래 그래 진짜 끝이야. 지금부터 너는 나를 딩동딩동 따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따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너를 상조 조성 이해 너의 상도 이제 그만. <laughs> 늘 주던 사랑을 정말 간단하지 않은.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왜 이렇게 많이 틀리죠? 자, 그러면 이 배속 고싱! 헐. 이거 보고 멘붕 와서 못했었는데. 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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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인천 중구 차이나타운 역 앞에서 오늘 나 두근두근 약간 시작해. 중국의 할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니하오. 정말로 벌써 보면서 앞이지 빨리 가자. 여기서 주침에 이기는 게 먼저야. 하지만 두 사람이 운전자지 않고 날 당신 기분 어떤가요? 엄마와 아마르 마마 여기 너죠. 당신은 미샤슈야 왕리에게 좋아하는 말을 전하기 위해 하이하이 차이나 공부는 막타 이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다 똑같은 말을 할 수 있게 되어 하이 말할 수 있을까? 후 하이 하이 우 하이 하이 후 하이 하이 후 하이 하이. 여기서 알게 된 여고생 장장 말하기를 하면 어머나 이건 꼭 알지. 근데 말하고 장장 말해서 해야지 하고 이 정말 보시지 말라고 장장 싸지 않다고 나 아가씨 사우제니 와나이 얼마나 조사도 당당하게 난 시시라고 말하기 위해 하이하이 차이나 공부는 막타 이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래야 조사에게 하는 맘을 알게 돼. 하면서 푹 빠지게 돼서 일 개월 이 개월 반년이 흐르고 현실 친구와 조금 서먹해져도 그 정도는 어쩔 수 없는 걸. 하이하이 차이나 공부는 같아 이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와 똑같은 말을 할 수 있게 되어. 하이하이 차이나 공부는 같아 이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와 또 너무 좋아하는 맘을 알게 돼. 하이 말할 수 있죠.
<laughs> 와, 엄청 빠르네. <laughs> 엄청나게 빨랐습니다. 워인이 못했네. 내 말은 아니야! 하나둘 팬클럽 이거 일 점 오 배속은 할만했는데 요. <laughs> 일 점 오 배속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일 호. 하이 하이. 호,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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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하. 인천 중구 차이나타운역 앞에서 오늘날 두근두근 니야 강좌 시작해. 아씨 중고생 할머니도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너도 나도 니하오. 정말로 벌써 본문 삼 페이지 빨리 가자. 여기서 지금은 이기는 게 먼저야. 이십만 수천은 전혀 싸지 않다고 나이 남자 기분은 어떤가요? 엄마와 아마는 남아 여긴 어디죠 당신 미쉐 조용 나머지 왕이 내게 좋아한단 말을 전하기 위해 하이 하이 차이나 꿈꾸는 것만 같아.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와 또 한 가지 말을 할 수 있게 되어 아니 말할 수 있을까? 하이 하이 뭐 하이 하이 뭐 하이 하이 오 하이 하이. 거기서 알게 된 여고생 찬이장 말하길 대만에서 중얼연애 콘서트. 어머나 이건 꼭 가야지. 근데 말이야 타임 잠깐만 하지 마세요. 거긴 정말로 불 붙이지 말라고 찬이장 너희저 어찌됐든 편도에선 힘내볼까. 이만 주장 가지 않다고 일단 다시 말고 사야지. 합니다. 아가씨 사오젠 이거 하나에 얼마에 가져와도 돼. 편안히 쉬시라고 말하기 위해 하이 하이 차이나 꿈꾸는 것만 같아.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와 또 하고 싶어하는 맘을 알게 돼. 상상하면서 푹 빠지게 돼서 이 개월 이 개월 반년이 흐르고 현실 친구와 조금 서먹해져도 그 정도는 어쩔 수 없는 걸. 하이 하이 차이나 꿈꾸는 것만 같아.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와 똑같은 말을 할 수 있게 되어가. 하이 하이 차이나 꿈꾸는 것만 같아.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와 손잡고 싶어하는 맘을 알게 돼. 아니 말해줘. 니꼬사 화사꼬사마 <laughs> 오늘 해도 안 되네. 웡 아이니 말할 수 있을까?
오늘 제 미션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니까 저는 미션을 다 했으니까, 다 했으니까. 안녕!